Good morning. 네, 오늘 아침에 용산에서 KTX 타고 여수를 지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면담 끝나고 이제 기차 타고 다시 서울 가려고 왔습니다. 야, 거북선역에. <laughs> 사실 마음 같아서는 하룻밤 자고 가고 싶은데 또 혼자 급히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이제 기차가 또 돌아가는 차가 없을까봐 서둘러서 이제 가야지 됩니다. <laughs> 오늘 그래서 산을 못 갔어요. 본래 산에 가야지 되는데 그랬습니다. 어제 제가 동영상을 올리고 나서 댓글을 이렇게 쭉 보다가 하루 종일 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이 댓글을 읽고서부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선생님은 돈에 부족함이 없으시니까 아끼는 것도 재미있고 소소하게 사는 게 재밌을 겁니다. 아시면서 왜 그러세요? 코로나 이후 물가가 많이 올라서 생활비에도 허덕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글을 주셨습니다. 오성식의 아침 방송 이렇게 쭉 보다 보면 때에 따라서는 야, 이 오쌤은 뭐 이렇게 별천지 같은 얘기, 나하고는 상관없는 배부른 소리를 해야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는 더러 있으시리라고 당연히 생각이 됩니다. 근데 한편으로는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요. 돈은 남들보다 참 많은데도, 경제적으로는 풍요로운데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 많습니다. 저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예. 그런가 하면 뭐 경제적으로는 뭐 그렇게 여유 있다고 볼 수 없는데도 그런데도 나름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예. 저도 잘 알고 있죠. 오늘 저 서울에서 여수에 내려오는 동안 계속해서 그런 유튜브 많이 봤습니다. 자영업자들의 몰락, 그 다음에 뭐 그 베이비 부머, 은퇴한 베이비 부모들의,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몰락, 뭐 이런 이야기들. 어? 제가 딱 그 나이잖아요. 60년생이니까. 그런 얘기 많이 보고, 제가 뭐 모르는 바가 아니죠.
그런데 저는요, 제가 어제 이야기한 거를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하자면, 열심히 살고 자기 자신의 삶에는 충실하고 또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할 줄도 알고, 그죠? 밑을 보고 살고, 그리고 가끔 위에도 쳐다보면서 꿈도 키우고, 뭐 이런 내용 아니었어요, 그죠? 예. 많은 분들이 아닌 게 아니라 참 열심히 사는데도 먹고 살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십니다. 당연히 계십니다. 근데 뭐 하나 여쭤볼게요. 혹시 지금 저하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가운데 동일한 업종을, 그러니까 자영업자라고 쳤을 때 월급 받는 분들 말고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가운데 동일한 업종을 저처럼 40년 이상을 하셨는데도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다, 그런 분 계십니까? 그런 분 계시면 혹시 댓글 한번 써보세요. 내가 음식 장사를 40년째 하는데 지금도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다, 그런 분 계신가요? 뭐 있을 수는 있죠. 거의 없을 겁니다. 거의 없을 겁니다. 한 가지 일을 40년 이상 꾸준히 그 일만을 해온 사람들 가운데 먹고 살기 힘들 정도로 그런 분들은 잘 없을 겁니다. 예. 열심히 산다라는 의미가 여러분 뭔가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산의 꼭대기에 올라가는 것을 뭐 성공한다라고 쳤을 때 방향은 저 위쪽을 바라보면서 꾸준하게 올라가면 좀 빨리 뛰어가고, 그 다음에 제일 지름길로 올라가면 좀 빨리 갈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게 지름길이 아니더라도 위쪽 방향을 바라보고 꾸준하게 가면 언젠가는 가집니다. 그런데 열심히 뛰어도 산 정상에 못 가는 경우가 있죠. 어떤 경우죠? 네. 이렇게 산 정상을 향해서 뛰는 게 아니라 옆을 향해서 빙글빙글 둘레만 이렇게 열심히 뛰어가다 보면은 절대 그렇게 갖고 산에 못 가죠. 다시 얘기해서 나는 정말 뼈 빠지게 24시간 일을 하고 쉬지 않고 일을 하는데도 정말 먹고 살기가 힘들다. 그거 왜 그런 줄 아세요? 방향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방향이. 다시 얘기해서 어떤 특정한 종목을 이야기하는 거가 아니라 카페라든가 그다음에 뭐 치킨점이라든가 그러니까 남들이 다 하는 업종을 가지고 남들이 다 하는 업종, 다시 얘기해서 경쟁이 정말 치열한 업종을 가지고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한계가 있거든요. 한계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가지고는 힘들죠. 힘들죠. 예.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얘기 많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이 방송을 오랫동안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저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 경제적으로는 풍요롭지 못하지만 마음의 위안과 행복을 찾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많이 봤고요. 또 마찬가지로 경제적으로는 내가 여유가 있지만 그동안 뭐가 내 삶에서 잘못됐는지를 알게 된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저 많이 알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나의 삶이 내가 만족스럽지 못하다. 어떤 이유가 됐든 나는 힘들고 내 삶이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게 경제적인가 됐든, 뭐 경제적으로는 풍요로운데 다른 이유가 됐든, 어찌 되었든 내 삶에 대해서 내가 만족하지 못한다. 그건 누구 탓? 바로 그렇게 말하는 바로 그 사람 탓. 자기 탓입니다. 그건 누구의 탓도 아닙니다. 누구의 탓도 아닙니다. 그것은 누워서 침 뱉기. 여러분이 행복한 것도 여러분 탓. 여러분이 불행한 것도 여러분 탓. 누구의 탓도 아닙니다. 제3자에게 물어보시면 다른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할 겁니다. 겉으로는 그래 이해한다. 아유 정말 정말 세상이 이상하게 됐어. 아유 정말 정말 아유 대통령이 잘못이야 뭐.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궁극적으로 내 잘못입니다. 일부 누구 탓할 게 있기는 있겠지만 아닙니다. 왜 맨날 남을 탓하면서 세상을 삽니까? 아닙니다. 다시 얘기해서 음식 장사한다고 해서 다 망하는 것도 아니고, 커피숍 한다고 해서 다 망하는 것도 아니고, 될 사람 되고 안 될 사람은 안 되고, 힘든 사람도 있고 안 힘든 사람도 있고, 그죠? 제가 이 아침 방송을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저는 주변에서 그런 사람을 많이 봅니다. 참 열심히 사는데 안타깝게도 열심히 사는 것만큼의 결과가 없어. 저는 그걸 볼 때마다 아, 이런 분들에게 조금 더 정보를 제공하고 조금 더 삶의 지혜가 조금 더 있다면 저 노력의 반만 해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심적으로 행복하고 여유롭게 살 텐데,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그랬잖아요. 저요, 무지무지하게 부자도 아니고 무지무지하게 많이 배운 사람도 아니고 무지무지하게 똑똑한 사람도 아니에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 영어 선생이지만 <laughs> 무지무지하게 영어를 잘하는 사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내가 한 가지 확신하는 게 있잖아요. 뭐? 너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야. 내가 행복하다는데. 내가 행복하다는데. 내가 또 하나 물어볼게요. 저 별로 잘나지도 않았지만 40년 이상을 20살 때부터 지금까지 45년? 이렇게 살아왔다고요. 한 우물만 팠고. 그죠? 엄청 부지런하잖아요. 여러분 다 보시잖아요, 매일. 여러분 저 매일 직접적으로 보시잖아요. 얼마나 부지런해, 이 나이에. 어? 오늘도 새벽 5시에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나와가지고 KTX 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예. 그럼 오늘도 학부모 면담에 놀래요. 어? 오쌤이 와, 그렇게 바로바로 내려오는 것도 놀랐고, 그거 다 놀라죠. 여러분도 부인 못할걸요? 성실하잖아. 어? 성실하잖아. 예. 술, 담배도 안 하고, 예? 아주 그냥 정말 최선을 다해서 나름 살고 있잖아요. 어? 어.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셨던 분, 응? 살기가 힘들어 죽겠다고 하시는 분, 그분 40년 동안 저만큼 사셨어요? 그러고도 안 되던가요? 그럼 할 얘기가 있지. 그렇다면 할 얘기가 있지. 아, 나도 이만큼 노력하고 살았으면 이 정도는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닌가? 에? 에. 전 매일 운동 안 하면은요 쓰러져요. 왜? 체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막 허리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운동 안 하면은요 당장 그게 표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일 아침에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에? 에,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정신건강 관리도 하고 나름 제 나름대로 정말 많은 머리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남 탓하지 말고, 절대 남 탓하는 건 바보입니다. 예, 세상은 어떤 결과로 내가 살던 간에 그것은 내가 그렇게 살아온 거에 대한 결과이지 누구를 탓할 것도 아닙니다. 명확한 진리, 그거는. 어? 예, 명확한 진리. 그리고 어떻게 태어난 인생인데 우리가 언제까지 남의 탓하면서 내 인생을 망가뜨릴 거예요? 에? 의미 없다, 그거. 의미 없다. 세상에 두 조각이라도 나는 나다. 어? 나는 오늘 하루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내가 행복하는 사는 모습이 내 주변에 이렇게 전도가 될 때 그들도 같이 행복할 것이다. 에? 불평불만 금지. 아시죠? 아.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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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